귀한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대표적인 속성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죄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살도록 창조된 사람을 불행과 저주에 빠뜨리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실 뿐 아니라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에서 사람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 구원은 죄에서 구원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할 때 그 구원받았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내가 죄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죄에서 구원을 받아 죄의 저주인 죽음과 죄의 저주인 형벌에서 구원받았다는 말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원수입니다. 죄는 또한 모든 사람의 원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셨다면 당연히 우리도 죄를 미워해야 할 것입니다. 죄가 우리가 미워해야 될 원수임을 늘 잊지 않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죄를 멀리하고 죄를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말할 때 보편적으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죄는 윤리적이고 보편, 도덕적인 죄와는 좀 다른 종류의 죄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우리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것에 대해서 선지자 나단이 와서 책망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 죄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죄의 본질, 죄의 정체는 첫 번째, 만족을 모르는, 모르는 마음에서 죄가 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오늘 칠 절과 팔 절에서 나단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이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면서 구 절에 그런데 어찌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네게 필요한 것을 넘치게 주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 네가 더 원하였고 부족하였다면 내가 다른 것들도 더하여 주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그렇게 하였느냐고 또한 책망하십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라는 말 속에는 내가 네게 준 것이 부족하더냐라는 질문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욕심입니다. 하나님 주신 것으로 만족할 줄 모르는 마음이 욕심입니다. 이 만족을 모르는 욕심이 결국은 우리를 죄짓게 하는 죄의 문이요, 죄로 나아가게 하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욕심에 이끌리지 않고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성경은 자족이라고 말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은 자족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족은 하나님 주신 것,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지금 내게 누리게 하신 것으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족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모든 일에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비천과 궁핍에서도 자원하기를, 자족하기를 배웠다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궁핍함과 어, 비천함에서 자족함을 배우지 못하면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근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욕심에 이끌리고 욕심의 유혹을 받습니다.
바울은 풍부함에도 자족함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풍부할 때 자족함을 배우지 못한 사람은 더 가지려는 욕심의 노예가 될 수 있습니다. 자족할 줄 모르는 욕심이 결국은 우리를 죄로 이끌고, 자족할 줄 모르는 그 욕심의 마음이 결국은 죄를 낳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궁핍에 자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궁핍하기 때문에 자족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신이 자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환경 때문이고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자족은 환경의 문제이기보다는 마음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들을 살아가는 현상들을 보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어떤 사람은 감사하고 어떤 사람은 불평합니다. 똑같은 환경 속에서도 어떤 사람은 자족하고 어떤 사람은 부족함을 느끼고 욕심을 냅니다. 그걸 보면 자족이 환경의 문제라기보다는 마음의 문제, 믿음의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더 어려운, 객관적으로 더 어려운 형편 속에 있는데도 감사하고 자족하고, 어떤 사람은 더 풍족해 보이는데도 불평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립니다. 그런 것을 보면 이 음, 자족하는 것은 꼭 어, 환경의 문제가 문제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마음의 문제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법을 배우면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감사하고 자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족하는 법을 배우면 우리 마음속에 자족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 마음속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궁핍하면 궁핍한 대로 자족할 줄 압니다. 풍족하면 풍족함 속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궁핍에도 풍부에도 자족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궁핍함에도 자족함을 배우고 풍족할 때도 자족함을 배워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자족은 주신 것으로 만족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욕심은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주시지 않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그러한 것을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이 처음 죄가 어떻게 들어왔습니까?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인 사람들을 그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그들에게 주시면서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마음대로 즐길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한 가지 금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에덴 동산을 먹기에 아름다운 것과 보기에 좋은 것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 금한 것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셔서 누리게 하신 그 많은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주시지 않은 한 가지를 소원하도록 그 마음속에 욕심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그 욕심에 이끌려서 결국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을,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징벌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죄는 하나님이 허락지 않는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욕심에서 오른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가장 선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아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형편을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 무엇을 주시지 않았다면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합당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 우리에게 합당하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고 하나님 선하시고 하나님 뜻이 가장 완전하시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내게 가장 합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지 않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지금 내게 필요치 않는 것이나 아니면 그것을 내게 주시면 그것이 오히려 내게 해가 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풍족해도 자족하고 내가 비천해도 자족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에 욕심을 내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거나 하나님 주시지 않는 것에 욕심을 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고 하나님 나에게 가장 합당히 하셨다는 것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심을 내는 것, 자족하지 못하는 것은 단순히 자족하지 못하는 것, 욕심을 내는, 내는 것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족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선대하시고 내게 가장 좋은 것, 내게 가장 합당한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매 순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자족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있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고, 그래서 모든 상황에서 자족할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하나님 뜻이 가장 온전하신 것을 알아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고 내게 주시지 않은 것은 하나님 뜻이 있는 줄로 알아서 자족하는 법을 배움으로 범사에 감사하고 모든 것에 자족함으로 만족을 모르는 욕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죄는 만족을 모르는 욕심을 타고 들어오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욕심을 이겨야 됩니다. 욕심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근데 우리 속에 죄성이 있어서 욕심을 쉽게 이길 수 없습니다. 욕심에서 쉽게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욕심을 이기게 하는 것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이, 성령에 있는 육신의 소욕을 거스려서 욕심을 이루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고 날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거해야 됩니다. 그럴 때 성령이 우리에게 욕심을 이기게 하심으로 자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또 성령이 충만하게 되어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욕심을 이기고 자족함으로 범사에 감사하여 매 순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죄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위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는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네가 왜 간음하였느냐 이렇게 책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다윗에게 네가 왜 살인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대신 네가 왜 내 말을 업신여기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왜 나를 업신여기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이 간음하고 다윗이 살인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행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것은 곧 말씀하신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죄는 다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본질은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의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는 것이 죄입니다. 모든 죄는요, 그 본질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거스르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왜냐하면 본래 아담과 하와의 죄의 시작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신 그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어긴 것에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죄는 겉으로 볼 때는 사람에게 짓고 또 공동체에 짓는 것이지만 그것은 결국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하나님께 짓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죄를 짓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를, 나의 말을 업신여기고 나를 업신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간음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시켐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간음하고 살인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네가 나의 말, 말을 업신여겼고 나를 업신여긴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직접 하나님에 대해서 무슨 죄를 짓지 않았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업신여겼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사소한 말씀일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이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고 그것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수시로 염려합니다. 근데 여러분 염려하시면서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기뻐하지 못하고 어, 기도를 쉬고 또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그런 생각을 잘 못한다는 거예요.
아내를 사랑하라 하시고 남편에게 복종하라 하십니다. 근데 내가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남편에게 복종하지 않을 때 내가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겠다고 생각을 잘 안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고 죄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잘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 대해서 자꾸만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거스르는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 그것이 겉으로 보일 때 사람들이 생각할 때 큰 죄든 아니면 사소하고 하잘것없어 보이는 죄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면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고 그 말씀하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것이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두 번째 죄의 본질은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이걸 다르게 말하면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쓰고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우리에게 주신 보혜사 성령을 의지하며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죄에서 벗어나는 길이고 그것이 죄를 반복하지 않는 길이 될 것입니다. 죄는 회개를 통해서 없어지는 것입니다. 죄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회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 구원받는 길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첫 마디로 하신 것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너희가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그래야 죄 사함 받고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 그걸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도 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요, 회개가 무엇인지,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성경에 말하는 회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흔히 회개라 그러면 그냥 내 죄를 내놓고 하나님 앞에 크게 부르짖고 울고 눈물과 콧물을 흘리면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비는 것을 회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도 회개하는 우리의 하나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개는 무엇이냐면, 오늘 나단, 이렇게 말합니다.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네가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죄를 지었다 이렇게 말할 때 다윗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 다시 말하면 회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지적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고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회개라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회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각에 동의하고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잘못했다 말씀하실 때, 예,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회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가 죄인이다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 정말 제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하시고 저를 어, 긍휼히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와 회개를 비교할 때 죄가 무엇이냐 말하면 죄는 하나님과 다른 소리를 내는 것이 죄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과 같은 소리를 내는 것이 죄, 회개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너 잘못되어서 하나님 너 틀려서 말하는데, 하나님 아닙니다. 제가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바르게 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죄라는 것, 그게 하나님과 다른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 잘못해서 네가 틀려서 너 고쳐야 돼 그럴 때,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틀렸습니다. 제가 고치겠습니다 하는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회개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내 생각, 내 뜻을 하나님 생각, 하나님 뜻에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고 인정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성경적인 회개입니다. 회개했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생각대로 행하고, 회개했다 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겉으로 회개했을지는 몰라도 진정한 의미의 회개를 하지 않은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회개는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생각을 따라 하나 새 출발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 생각을 하나님 생각에 굴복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서 그 생각에 순종하고 그 생각을 따르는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죄에서 벗어나고 죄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죄란 만족을 모르는 마음에서 생기는 욕심이 욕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 욕심 또한 죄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업신여기는 것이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이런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것은 회개이고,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받을 수 있음을 말하면서 진정한 의미의 회개는 하나님 말씀이 옳다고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같은 소리를 내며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이 회개의 증거이고 회개의 열매입니다. 내가 회개한 걸 하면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순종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회개는 했을지 모르나 그 회개의 열매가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로 자족하는 법을 배워서 지금 내게 주신 것을 만족하게 여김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족을 배워서 범사에 감사해야 헛된 욕심에 이끌리고 욕심을 따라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욕심은 우리를 죄로 이끌어가는 죄의 문이요 죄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죄의 본질이, 죄의 정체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고 회개의 본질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서 우리의 불순종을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죄에서 벗어나고 죄의 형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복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이 일은 우리 힘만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돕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을 구하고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욕심과 불순종을 이기고 말씀에 순종하여 범사에 감사하고 모든 일에 자족하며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사죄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욕심이 죄로 우리를 이끄는 통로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욕심은 자족하지 않는 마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욕심은 내게 없는 것을 바라고 어, 기대하는 것에서 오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선하시고 하나님 완전하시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에 내게 주신 것이 지금 내게 가장 합당한 것이고 내게 주신 것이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인 줄 알아서 자족하는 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궁핍에도 자족하며 풍부에도 부족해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죄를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죄의 본질이 불순종이고 회개가 순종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기를 힘쓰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해서 불순종에서 벗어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